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삿포로 대 세레소 오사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리그컵에서 이와타의 덜미를 잡힌 삿포로에겐 수비라인의 재정비가 요구되는 승부, 일주일간 휴식을 취한 뒤 나서는 승부라는 점에서 체력적 부담이 큰 승부라 보긴 어렵지만 앞서 흔들렸던 집중력의 회복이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사카 더비에서 간바의 덜미를 잡혔던 세레소 역시 공수 재정비에 초점을 맞춘 채 이번 승부에 나서려 할 것입니다. 밸런스 면에서 썩 좋지 않았던 모습을 떠올려 본다면 이번 경기에서도 어느 정도 어려움이 이어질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전력 면에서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 두 팀이라는 점에서 접전으로 갈 가능성은 충분히 생각해 볼 만한 승부라 할 수 있습니다. 세레소 오사카가 결정력 면에서 삿포로보다 앞서는 모습을 보일진 미지수, 다만 삿포로의 수비 역시 완벽과는 거리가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접전 가능성이 높은 승부. 두 번째 경기는 가시와 대 니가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후쿠오카에도 덜미를 잡히면서 연패 부진에 빠져있는 가시와 수비라인에서 좀처럼 버티지 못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요코하마 마리노스전에서 퇴장당했던 센터백 다스다 유고가 징계 여파로 이번 경기에 나서지 못합니다. 최근의 흐름으로 홈 이 점을 살리는 모습을 기대하기엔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니가타 역시 최근 연패로 전반적인 퍼포먼스가 좋지 않은 가운데 이번 승부를 풀어가야 한다는 고민이 상당한 승부라 할 수 있습니다. 원정에서 수비 위주의 전개를 통해 돌파구를 찾아가려 할 것으로 보이지만 어느 정도의 효과를 만들어낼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두 팀 모두 최근 연패로 전반적인 퍼포먼스가 좋지 않은 가운데 승부를 풀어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최하위로 처져 있는 가시와의 힘이 제대로 발휘될지는 미지수다. 니가타 역시 최근까지 흐름이 썩 좋지 않았던 부분은 아무래도 걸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에프씨도쿄 대 나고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리그컵 교토전에서 승리하면서 최근 리그에서의 연패 부담을 어느 정도 덜어내는 데 성공한 도쿄, 득점력이 최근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는 점은 고무적이지만 여전히 수비라인에서 완벽한 경기력과는 거리를 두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홈 이 점을 살려야 할 승부지만 전반적인 흐름은 수비와 역습에 맞춰질 가능성을 생각해볼 만한 승부라 할 수 있습니다. 홈 사 연전을 모두 승리로 장식했던 나고야는 이번에도 공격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결과를 만들어내고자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런 전략이 어느 정도의 효과로 나타날지 장담하긴 어려운 측면은 분명 존재합니다. 앞서 도쿄가 어느 정도 흐름을 살리는 모습을 보여준 점은 고무적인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고야와 정면 승부를 펼쳐 결과를 만들어내는 모습까지 기대하긴 어려운 측면은 분명 존재합니다. 접전 가능성을 떠올려 볼 만하지만 승부처에선 나고야가 좀 더 나은 결과물을 얻을 것으로 기대해 볼 만한 승부.
네 번째 경기는 쇼난 대 사간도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와사키와 접전 끝에 패한 쇼난은 앞선 가시마전 패배까지 더해져 전반적인 흐름이 좋지 않은 가운데 이번 홈 경기를 치러야 합니다. 앞선 일왕배에서 대승을 거두면서 분위기를 살린 점은 주목해볼 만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도 같은 결과를 낼 것이란 보장이 없다는 게 문제. 사간도스는 요코하마 마리노스와의 리그컵에서 대패를 하면서 분위기가 처진 가운데 이번 경기에서 반등 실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다만 앞선 경기에서 수비라인이 크게 무너졌던 여파를 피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연패 중인 쇼난이 홈 이 점을 살리면서 결과를 내기 쉬운 여건은 아니다. 사간도스가 리그컵 이전의 흐름이 나쁘지 않았던 점도 주목해볼 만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앞선 대패의 여파가 이번 경기를 더욱 어렵게 만드는 요소가 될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한다고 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쇼난이 접전 상황에서 보다 나은 결과를 만들 소지는 존재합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교토상가 대 요코에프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쿄에 완패하면서 앞선 리그전에서 살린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가지 못한 교토다. 다시 수비라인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인 게 아쉬울 수밖에 없는 흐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다시 안방에서 펼쳐지는 이번 경기에선 적극적으로 활로를 개척해 나아가는 데 초점을 맞추려 할 것으로 보입니다. 요코하마 에프씨는 고베와의 리그컵에서 완승을 거두며 최근 리그 무승 부진을 털어내는 성과를 냈습니다. 그러나 무게감이 처지는 승부라는 점을 떠올려 보면 이번 경기에서도 같은 흐름을 만들어낼 것으로 장담하긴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요코하마 에프씨가 앞선 승리의 상승세를 바탕으로 적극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런 노림수에 걸맞은 집중력이 원정에서 제대로 발휘될지는 미지수, 결정력 면에선 한 수 위인 교토가 좀 더 나은 결과물을 얻을 것으로 기대해볼 만한 승부라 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감바오사카 대 가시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레소와의 더비전에서도 승리를 거두면서 오랜만에 기세를 올리고 있는 감바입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선 공격수 제발리가 경고누적으로 출전하지 못하며 결정력 약화가 불가피한 승부가 됐습니다. 최근 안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적극적인 노림수로 결과를 만들 것으로 장담하기 쉬운 여건은 아닙니다. 가시마는 최근 홈 삼 연승으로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가운데 쇼난전에서 경고 트러블에 걸린 디에고 피투카가 이번 원정에 동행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머지 선수들이 빈 자리를 메워줄 수 있는 여건이라는 점을 고려해볼 때 큰 타격으로 다가올지는 생각해봐야 합니다. 감바 오사카가 연승으로 좋은 흐름을 탔던 점은 주목해볼 만하지만 주포 부재가 아무래도 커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좋은 짜임새를 갖춘 가시마가 주도권을 쥔다면 결과도 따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산프레체 대 요코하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와사키와의 리그전에 이어 나고야와의 리그컵에서도 패한 히로시마, 전반적인 수비 집중력이 좋지 않았던 상황에서 이번 경기에서의 돌파구 마련은 그만큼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비 재정비에 초점을 맞추고 임하는 홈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최근 홈 삼 경기를 모두 승리로 장식한 가운데 원정 승부에 나선다. 최근 수비라인에서 잇따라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공격력으로 충분히 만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볼 만합니다. 연패 중인 히로시마가 쉽게 흐름을 되찾는 승부가 될 것으로 장담하기는 쉽지 않은 승부. 최근 수비라인에서 잇따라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공격력으로 충분히 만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볼 만합니다. 연패 중인 히로시마가 쉽게 흐름을 되찾는 승부가 될 것으로 장담하기는 쉽지 않은 승부. 마지막 여덟 번째 경기는 우라와 대 가와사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미즈전에서 무승부에 그친 우라와는 무패 흐름을 이어간 점에 만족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비라인에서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볼 만하지만 결정력의 힘은 그다지 강해 보이지 않는다는 게 문제다. 윙어 사카이 히로키가 경고누적으로 이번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는 부분도 변수가 될 만합니다. 사 연승으로 조금씩 힘을 되찾아가고 있는 가와사키는 이번 원정에서도 적극적인 승부수를 통해 활로를 찾아가는 데 주력할 것으로 보이지만 수비에서 다시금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은 부담스러울 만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와사키가 최근 공격을 토대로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은 주목해볼 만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라와의 짜임새를 제대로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습니다. 접전 가능성도 있으나 우라와가 승부처에선 좀 더 우세할 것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